이천십일 년 시월 교육청 문제 한번 같이 봅시다. 자, 보니까 그림은 열린 구간 마이너스 삼부터 삼에서 정의된 두 함수 y는 fx, gx. 보니까 지금 끊어져 있네요. 봅시다. 여기서 끊어져 있고 여기서 끊어져 있고 얘도 여기서 끊어져 있고 끊어져 있고. 그쵸? 음. 자, 옳은 것을 고르래요. x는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다. 어, 이거는 극한값 물어보는 건데, 자, fx 그래프가 위에 있는 그래프니까 따라가 봅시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게다가 연속이죠. 이건 당연히 맞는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f랑 g랑 더한 게 x는 일로 갈 때 일이라는 극한값을 갖는다. 자, 그러면 위아래를 동시에 보는 눈이 좀 필요하겠네요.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왼쪽이랑 오른쪽에서 같이 합쳐서 봅시다. 자, 지금 f는 얼마로 오고? 영으로 오고. 그 다음에 g는 얼마로 와요? 마이너스 일로 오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f는 일로 오고 이 친구는 영으로 오니까 두 개 더하면 이건 일이에요. 같지 않죠? 그러니까 가볍게 날려주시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두 개 곱한 거는 영으로 가냐? 그렇겠죠. <laughs> 아니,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간, 마이너스 일로 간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단은 여기, 여기도 이제 여기 기준으로 놓고 왼쪽, 오른쪽 비교하셔야겠죠. 자, 왼쪽은 하나는 일로 오고 하나는 영으로 온다. 오른쪽은 하나는 영으로 오고 하나는 마일로 온다. 그럼 극한값은 곱하고 곱하면 둘 다 영, 영이고요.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함수값은 둘 다 영이니까 곱하면 영이죠. 그러면 영, 영, 영 대동단결했으니까 맞겠죠. 정답은 사 번이다. 음.